이천이십사 년 오늘 칠월 오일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으로 진리의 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이단에 대해 주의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단들은 처음에 기독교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끝이 달라지지요. 어, 그들은 자기 어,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자기 자신을 증거하고 성경과 다른 내용들을 증언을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부인하든지 둘 다 부인하든지 혹은 예수님의 유일한 구원자됨을 또한 부인합니다. 자신의 사사로운 성경 해석을 가지고 그것이 진리인 양 주장하고 사람들을 모읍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믿음을 거절합니다. 그들의 끝은 멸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이단들의 또 다른 끝을 보여줍니다. 멸망이었지요. 그리고 또 하나의 끝은 그들은 호색을 따르는 길을 가게 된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들은 진리의 도가, 그들로 하여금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게 됩니다. 먼저 호색하는 것을 따른다 했습니다. 이제 호색이라고 하면 성적인 방종을 말을 합니다. 성적 부도덕을 말을 합니다. 이런 성적인 부분이 이제 당시에 이방 사회에서는 일반적인 현상이었습니다. 또한 이방 종교에서의 일부는 또 이런 성적 부도덕의 모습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단 세력들은 기독교의 탈을 쓰고 와서 이방 종교의 그 끝을 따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 호색의 길을 갔다라는 것이지요. 이미 일 절에서는 임박한 멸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파멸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계속 가는 거예요. 멸망의 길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단의 길을 계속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끝은 뭐라고요? 호색이라는 것이지요. 이단들의 죄는 정죄받아 마땅합니다. 많은 자들을 진리에서 떠나게 하기 때문에 정죄받아 마땅하지요. 더하여서 그들을 성적으로 문란한 삶의 형태를 가지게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리적으로도 이단의 교리를 가게 하고 또한 이방 종교의 문화를 따라 호색의 길을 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들을 향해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여러 이단들도 그러한 성적인 죄목으로 판결을 받은 전례들이 많이 있지요. 어떤 이단의 수장들은 어, 부인을 놔두고 다른 어, 여인과 한 집에 있는 것을 보았고요. 또 여러 이단들의 수장들이 그런 죄목으로 형을 받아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이단이 그러하다라는 거죠. 그들은 그런 교리가 있기에 일부 뭐 피가름 교리 그래가지고 교주와 여러 여성, 여성 성도들과 어 이렇게 난잡하게 성적인 어 그런 어 방종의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어, 또 어떤 이단은 성적이기보다도 어떤 교리 중에 성화가 다 어, 거듭나면 성화가 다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어, 잘못이 없다고 회개를 하지 않는 그런 또 이단도 있습니다. 구원파가 그렇지요. 한번 거듭나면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들 안에도 여러 가지 어, 죄들이 있게 되어지지요. 어, 물론 우리 정통 기독교 안에도 성적인 잘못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그들은 교리적으로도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주와 같이 잠자리를 해야지 어, 뭐 어떤 은혜를 받는다 그런 교, 교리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 여럿이 그의 호색하는 것을 따른다. 그러니까 이단의 어, 교리적인 멸망을 떠나서 호색을 그렇게 따르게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 절의 시작이 이제 여럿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다. 곧 거짓 선지자들을 추종하는 세력이 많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단을 따르는 세력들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성경에서 매우 체험적입니다. 매우 쉽습니다. 구약의 이제 성취가 신약의 예수님으로 나오고 신약에서의 성취, 계시록의 성취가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되게 실제적이죠. 실질적이죠. 앞에서 교주가 바로 보혜사가 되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쉽습니다. 재림주가 눈앞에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있고 재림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쉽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구원과 거듭남에 대해서 똑부러지게 이야기를 해줘요. 저희는 이제 구원을 이루어 간다. 날마다 거듭나야 된다. 계속 저희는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들은 한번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하면 너는 거듭났다. 너는 구원받았다.
한번 그렇게 딱 부러지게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일반 사람들도 따르기 쉽고 교회 안에, 교회에 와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우리는 삼위일체의 교리를 말을 하고 또 구원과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간다라고 하고 뭐 그렇게 말을 하다가 딱딱 떨어지는 성경 해석과 앞에서 교주가 직접 말을 하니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기에 여럿이 그를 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단들의 주장 속에서 길을 잃게 되는 거죠. 진리의 길을 잃게 됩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이 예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연약한 성도들에게는 힘겨움이 될 수 있는 거죠. 힘겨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바른 신앙을 지켜가야 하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저와 저희 이렇게 오늘도 한 분 오셨는데 이렇게 셋이 모여서 매일 예배하는데 옆에 있는 어, 뭐 이단 단체는 막 계속해서 사람이 불어나고 우리가 힘이 들죠. 힘이 들죠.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진리를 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사람들 많이 모이는 것이 진리의 척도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이 시대에 있어서 바른 신앙의 척도는요, 이렇게 바른 성경 해석, 어, 어, 성경 강해와 또 저희 어, 교리 공부, 수요일에 신앙고백서와 교리 문답을 하고 있고요. 또 소그룹으로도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과 여러 가지 그런 교리 공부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닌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런 가운데에서 거의 모두가 부패하여 거짓 선지자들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기에 두 번째로 이단들은 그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사랑하는 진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따르는 진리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는 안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도마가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나요? 라고 질문을 했고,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우리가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 예수님을 찾으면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되고 예수님을 발견하면 됩니다. 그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하지? 방향 설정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가야 하지? 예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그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이 자리에 와놓고 또한 그들도 또한 예수님을 다 믿는다 그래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길을 따르지는 않거든요. 그러하기에 그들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들은 진리를 따른다고 예수를 따른다고 하면서 저 모양 저 꼴이다. 우리 봐라 얼마나 나은가. 그들은 진리를 따른다고 합니다. 예수를 따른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앙의 내용과 교리의 내용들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그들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단 세력들을 조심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의하지 않으면 가만히 우리의 삶 속에 침투할 수 있고 우리의 교회에 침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이단을 주의해야 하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라 했습니다. 우리의 성적인 순결과도 삶 속의 순결과도 관련이 있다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또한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진리의 길, 그 길을 사랑하고 따라야 할 텐데 그들은 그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게 합니다. 그 길을 떠나서 우리는 그 진리의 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단을 조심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